린넨은 여름 시즌에 많이 입는 원단입니다. 직물이 가볍고 통풍이 잘 되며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순수한 린넨 패브릭은 자연스러운 구김이 매력적이기도 합니다. 반바지를 만들 경우에는 린넨과 면 혼방으로 만들어 구김이 적고 여유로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베이지, 카멜, 화이트, 블랙, 그레이 계열의 반바지는 클래식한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린넨을 세탁할 경우에는 찬물에 핸드 워시로 부드럽게 세탁을 해준 뒤 모양을 잡아주고 옷걸이에 걸어 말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린넨 반바지 코디로 여름을 준비해 볼까요? 스트라이프 티, 린넨 반바지, 갈색 토트백, 선글라스, 운동화 스타일링입니다. 블랙 타이티, 린넨 반바지, 선글라스, 은색 목걸이, crossbody bag, 블랙 슬리퍼의 코디입니다. 화이트 셔츠, 린넨 반바지, 은색 목걸이, 갈색 토트백에 갈색 샌들을 매치해 주었어요. 샴브레 셔츠, 린넨 반바지, 선글라스, 갈색 토트백, 갈색 샌들의 조합입니다. 흰색 sleeveless top과 린넨 반바지, 은색 목걸이, 블랙 crossbody bag, 선글라스, 블랙 슬리퍼를 신어주었어요. 화이트 셔츠, 블랙 캐미솔, 린넨 반바지, 흰색 crossbody bag, 운동화 이렇게 매치해주니 경쾌해 보이는데요. 어떤가요? 여름에도 린넨 반바지 스타일링으로 멋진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